삼 인분. 자, 만두 일 인분의 가격이, 만두 일 인분 가격은요, 이백 곱하기 로그, 지금 이렇게 돼 있어. 이렇게 지수 법칙을 써야 되겠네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은 칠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오가 되니까 네, 십오 제곱이죠. 그래서 얘는 네, 이백 곱하기 네, 미시 칠인 로그 네, 칠의 십오 제곱. 자, 요 십오가 이제 로그 앞으로 나가니까요. 네, 이백 곱하기 십오 네, 곱하기 로그 칠. 요건 일이고, 그럼 이 곱하기 십오는 원래 삼십. 자, 아, 삼천 원이란 얘기네. 그러니까 따라서 삼 인분이잖아. 그죠? 그러니까 삼 인분의 가격은 그러면 그렇죠. 삼천 곱하기 삼이니까 네, 구천 원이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랬고, 두 번째는 자, 음료수 한 잔의 가격은 네, 백 네, 곱하기 네, 미시 오인 로그 백이십오 또 곱하기 미시 삼인 로그 팔십일이다. 자, 미시 오인 로그 백이십오는 삼이죠. 왜냐하면 백이십오가 오의 세제곱이라서. 자, 미시 삼인 로그 팔십일은 사가 됩니다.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니까요. 그래서 백 네, 곱하기 삼 곱하기 사, 삼, 사, 십이. 그래서 천이백 원인 거야. 그런데 음료수 네, 두 잔 그랬습니다. 두 잔. 음료수 두 잔의 가격은 네, 천이백 원 곱하기 이, 네, 이천사백 원이 되죠. 그러니까 총 금액은 네, 구천 원 더하기 네, 이천사백 원이니까 당연히 얼마가 되겠습니까? 그렇죠. 만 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.